예, 지평선.
상처이 없는
전우치 파이어. 무슨 매칭? 딱 봐도 퍼플 매칭인 것 같긴 한데.
탕,
퍼팔이잖아, 여튼.
어,
들어가지 말라고.
루이스 여기.
네요.
에? 에? 잘못 들었다, 방금.
제 위치 안 좋은데 죽을 것 같은.
하하하하하.
그냥 안 하는 함께 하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너
미안아, 최후의 전까지. 오른쪽에 언니 아, 거까지 딱.
비행. 안돼! 잡으시면 <laughs> 내가 맞아요. 아, 그래도 살았다. 버텨냈다.
잡았긴 했는데 내가 죽겠네.
아, 너무
나 뭐임?
다 죽어라! 아, 대박 났네. 죽질 않네.
나 왜 계속 누워있는 채로 일어나질 않아?
맞아, 맞아.
피곤한 카인. 자게 됐죠?
파랑 슈퍼노바 맞아볼래?
아니, 디아나 궁에 걸린 것도 아니고 뭐에 맞은 것도 아닌데 계속 누워있네.
요구르트 컷. 어어어. 어, 빛이 씻고 남았다. 사람이.
디아나 걸릴까 말까 걸릴까 말까 걸릴까 말까 하다가 안 걸려가지고 그만큼 눕는 시간이 길어졌네. 걸릴까 말까 걸릴까 말까.
와, 실점파.
오!
오,
감동의 힐.
한 마리 컷. 근데 내가 죽겠네.
왜, 왜 죽어?
형은 모두가 죽기만.
아, 이건 죽었다.
아이고, 구석에서 맞으셨네. 싸움 되나?
어, 피터 땄어?
안 되겠다.
어, 근데 근육 죽는다.
어. 어, 저것 때문에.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면역 없다,
와, 존나 세 진짜.
감동의 힐. 안 닿은 것 같아.
감독의 힐 몇 개 먹어도 있어.
감동받기 싫은가 봐.
어, 쉣!
자식아, 레슬링 어제만 막발을 준비하고 있다고.
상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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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야.
나이스.
총 멋있다.
어,
쫓아가! 쫓아! 죽어라! <laughs>
저놈, 저놈이 그랬어, 쫓아.
티켓을 좀 더 맞춰서 주도록 노력해봐야겠다. 걔 대충 뿌려놓고 딴 거 보러 가야지 했는데 안 되네. 이거 지뢰밟으면 안 돼. 어디다 깔아둔 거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붙어?
응. 일단 일단.
옆에 왔다. 여기 루이스. 붕붕도 이 앞에. 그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라이브.
앞에 김하온. 붕붕은 김하온이지.
쌍청의 매운맛 좀 봐라. 한국인의 매운맛을 보여줘.
야, 여기 틀비 있는데 이거 다이브 치면. 오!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다이브 치면 죽을 뻔했대요.
다리가 진짜 겁나게 안 좋네.
빨리
어, 못 놓을 것 같지 않냐? 단단한데 왜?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비행? 우리 거네?
너? 와.
맞는 거냐?
일단 루이스 맞아.
내가 라이언 견제를 해줄게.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줘야지.
디아나 띵개피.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어깨 따셨니?
개따 띵개피긴 했다. 이길 자리가 아니었네. 이득은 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니야. 공이 많이 뺐나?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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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뭘로 보답해야 하죠?
나야.
방어?
이거 던져 맞을 것 같은데. 헛? 던졌네. 헛?
어. 틀비 소리 계속 나는데. 뺏겼다. 이거 림 먹어, 오른쪽.
어, 뭐야. <laughs> 아, 아깝다.
아, 가기 싫은 데에서 하필 싸운다.
리니어.
시, 시니? 응. 좋아, 나도
레베카. 어? 태거반 쉣! 겹쳐있는 거 봐.
예.
피터, 이 앞에.
구질구질하게. 더블 킬.
아우, 렉 걸려.
와.
오,
비행, 비행, 비행.
안 맞지?
뭐야, 이거.
와우.
와.
와우, 제노사이드 커터!
사실 자연스럽게 제노를 주기 위한 큰 그림이었나?
죽이고 싶은 웨슬리. 아직 한 번도 못 죽였죠.
이딴 걸 입으라고?
아, 레알?
역시 저 바퀴벌레 같은 생존력.
원래 능력자다.
역시 벌레 젠더 남, 남달라.
헐.
오, 쉣.
젠장한테 벌레 죽일 사람이 없는.
어, 뭐지? 드라이 맞으셨는데 어떻게 살았노?
그 정도는 당연히.
슈아 깨지.
드라이 님을 안 찍었었.
어허.
어, 여기에 있는 것 같아.
아하!
이걸 반대로 튀.
림 먹자.
먹을 게 없어.
림 먹자.
구질구질하게.
피터 있다, 피터.
아이, 너무 빨리.
피터, 이 뒤에 피터 있다, 이거 먹는 거?
안 갈 거예요, 거기. 못 가, 거기.
실비 있어서 말해주는 건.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애들 대박궁 나오기 딱 좋은 각이야.
최후의 저항. 미안하 열받는다. 오, 미안하 열받는 거기까지다.
부드부드부드부드부드.
어건이, <laughs> 어건이 부서진다, 저거.
아, 어떡해.
뭐, 저거 오늘 웨슬리 못 잡으면은
헤헷.
아,
사람 올라서 못 잔다 저거.
미안하 저렇게 맞는데. 근데 안 하고.
이거 개피.
응, 건방지게 마타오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어.
감동의 힐. 오샹. 막발.
어, 거기 못 가요.
살포시.
이걸 이제 뜨는데?
<laughs>
더블 킬.
어?
고마워요, 정말로.
우리 비행? 야야야.
보여주나?
아, 아,
시야 보여주네.
보여주나?
제공권을 얻었다, 제공권을.
루이스가 겁나 단단하네. 이티발 원저 같네.
이딴 걸
혼자 안 가고?
삼장 안 가던.
그러네.
왜 저격이 천이백밖에 안 뜨나?
그럼 루이스를 왜 했나? 그렇게 살,
탱커를 못 느껴 루이스를 왜 했나? 방금 이드라이 이영도 나왔는데 탱커 피 반도 안 까던데.
아니, 그럴 거면 루이스를 왜 했나?
난, 나야 뭐 힐 먹었다 치고.
그때 힐링도 안 찍은 거였는데.
아, 그래?
이백팔 쓸리였는데 그때.
이야.
저격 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키를 써버리.
오.
와씨, 사거리가 안 나.
까비.
난 최후의 저항 받았지롱.
뺄 수 있어?
좀 놀랐어.
나 있다.
죽었네. 으, 멀어.
봤니?
<coughs> 지나갑니다. 낚시터에 없습니다.
뭐야? 저거?
이거 전투.
루이스.
터치다운? 캔슬된.
저기서?
인페르노.
어.
비행 소리?
나 좆됐다.
아니, 살아있네.
여기까지가 내가 해줄 수 있는 한
여기다. 어.
뭐지? 왜 아무도 안 맞나?
틀비 달았다.
안, 살짝 안쪽이었어요.
이쪽이 아닌. 아, 씨, 봤는데.
여기서 바꾸나?
개공 없어.
데미지 후달달한.
이제 뭐 약간 이런 것처럼
구질구질하게.
어, 이게 오네?
손을 잡아줘.
뭐요?
뭐야? 살포시.
안 돼, 루이스.
감동의 힐.
와, 감동이야.
와, 이백 퍼센트. 아.
<laughs> 진짜 총.
왜?
발사.
아유.
괜한데 힘만 뺐군.
저 웨슬리 입 좀 닫아봐, 저거. <laughs> 듣고 있.